물 폭풍, 물 태풍, 초당 삼만 삼천의 음파 진동. 순식간에 제대로 확실하게 피지와 각질을 싹싹싹 긁어내고 뽑아내고 삶은 달걀처럼 매끈한 피부로 모공 청소기 라벨르 워터 필링기. 물, 물, 물만 있으면 됩니다. 갖다 대기만 하면 우수수수. 코에 박힌 피지와 블랙헤드가 싹, 양골의 화장품 찌꺼기가 싹, 이마의 각질들이 싹, 거칠한 턱도 매끈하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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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 거짓말처럼 매끈해지는 효과. 화학 성분이나 압출기 없이 오직 오로지 물. 물로만 하니까 자극 없이 트러블 걱정도 NO!
물, 물, 물로 모공 청소를 제대로! 억지로 짜내는 것이 아니라 초당 삼만 삼천회 두드리는 초음파의 미세한 진동으로요. 부드럽게 모공 속 피지와 더러움을 싹 뽑아내는 효과. 자극도 거의 없고요. 하고 나면 매끈하고 반짝거리는 피부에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비교해보세요. 워터필링으로 초당 삼만 삼천에 모공 속까지 청소해주는 음파 필링의 차이. 정말 놀랍지 않습니까? 또 있습니다. 맨 얼굴과 워터필링한 얼굴 피부에 각기 영양크림을 발라보면 놀라운 흡수력의 차이. 각질, 피지, 블랙헤드를 벗겨내니까 영양 흡수력도 up, up, up!
뾰루지도 잘 생기고 화장도 잘 안 먹었는데 워터필링 하고 나니까 노폐물이 싹 빠져서 피부가 너무 좋아졌어요.
교체 배터리 NO! 이젠 충전만 하면 오케이! 진공 청소기처럼 강력하게 싹싹싹! 분하고 모공에 거뭇거뭇했던 것이 싹 빠져나가 도자기 피부로 대변신! 화장이 들떴던 피부도 화장이 촉촉하게 먹는 기적 같은 효과! 땀이 많고 지저분한 피지가 쌓여 고민하는 분, 피부 트러블이 많아 고민되는 주부, 각질로 푸석거리고 화장 안 먹는 분, 피부에 탄력과 수분이 없는 분, 화장을 진하게 하는 분들에게도 필수품! 온가족 써도 되는 위생적 스테인리스! 부부가 같이 써도 되고 자녀도 써도 되는 우리 가족 워터 필링기 라벨르!
거칠거칠했던 피부가 아주 매끈해졌어요. 물로만 하니까 자극도 없고 너무 좋네요.
단 한 번만 피부 관리실 가도 몇만 원? 모공 청소기 라벨르 워터 필링기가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단 한 번 구매로 오래 쓰는 반영구적 제품 라벨르 워터 필링기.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
피지와 각질 노폐물이 모공을 꽉 막고 있어서 각종 트러블의 원인이 되잖아요. 특히나 나이 들수록 피부 활력이 떨어지면서 피지나 각질 등이 저절로 떨어져 나가지 못하고 자꾸만 쌓이게 됩니다. 이런 피부에 화장을 하면 먹질 않고 다 떠버리고요. 좋은 영양크림을 발라도 제대로 흡수가 안 되겠죠? 자, 이제는 자극이 적은 물! 물로 모공을 청소해주는 워터필링 하세요. 음파 진동의 힘으로 빠르고 강력하게 청소해주니까 정말 확실합니다.
첫째, 피지, 각질, 노폐물을 싹! 노랗게 굳은 피지를 싹! 검고 딱딱해진 피지도 싹! 허옇게 뭉친 피지도 싹! 미세먼지 등 피부에 달라붙은 이물질도 싹! 메이크업 잔여물까지 싹 걷어내니까 피부가 확 달라지는 효과! 생기 없는 피부를 워터필링으로 매끈하게! 둘째, 강력한 음파 진동의 힘! 초당 무려 삼만 삼천의 진동! 물을 튕기면서 모공 속까지 자극! 노폐물만 쏙쏙 뽑아주는 효과! 비교해보세요. 손으로 문지를 때와 음파 진동의 효과의 차이! 워터필링 하기 전과 후 흡수력의 차이! 좋은 화장품의 효과를 피부 속까지 제대로 전달!
땀이 많고 햇볕에도 민감해서 늘 붉게 달아오르고 트러블도 굉장히 많이 생겼는데 워터필링기 사용하고 나서 굉장히 촉촉해지고 매끈해졌어요.
셋째, 자극 걱정 없는 물, 워터필링! 과잉 피지, 노폐물 짜내고 누르고 긁어내고 더 이상의 자극은 NO! 오직 물! 물만 있으면 되는 라벨르 워터필링! 모공 넓어질 걱정 없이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피지, 노폐물, 각질만 걷어내니까 맨 얼굴도 매끈매끈, 화장을 해도 쏙쏙 잘 먹고 들뜨지 않는 효과! 피지 NO! 각질 NO! 노폐물 NO! 투명한 피부, 맑은 피부, 물광 피부로 변신! 달라진 피부를 꼭 경험하세요!
물! 초당 삼만 삼천 회로 두드려서 모공을 깨끗하게. 피부관리실 한두 번만 가도 십만 원 훌쩍인데 이 가격에 물로 매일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셀프 관리 끝입니다. 지금 빨리 선택하세요.
단 한 번만 피부 관리실 가도 몇만 원? 모공 청소기 라벨르 워터필링기가 사만 구천 원, 사만 구천 원. 단 한 번 구매로 오래 쓰는 반영구적 제품 라벨르 워터필링기. 지금 빨리 전화하세요.